아이가 태어나서 보내는 첫 2년. 정말 믿을 수 없을 만큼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는 시기죠. 오늘 바로 그 경이로운 여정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니, 정말 어떻게 아무것도 못하던 아기가 걷고, 뛰고, 심지어 자기 생각을 말하게 되는 걸까요? 모든 부모님이 한 번쯤은 품어봤을 이 질문에서부터 한번 시작해보죠.
한번 생각해보세요. 그냥 옹알이만 하던 아기가 불과 24개월 만에 300개가 넘는 단어를 구사하게 됩니다. 정말 대단하죠. 매일매일 새로운 단어를 스펀지처럼 쫙쫙 빨아들이는 거예요.
신체적인 변화는 또 어떻고요? 누구의 도움 없이는 꼼짝도 못하던 상태에서 짜잔! 자기 두 발로 일어서서 걷기 시작합니다. 심지어 뛰기까지 하죠. 완전한 의존 상태에서 독립을 향한 거대한 첫걸음을 떼는 순간입니다.
정말이지 이 모든 변화는 한편의 압축성장 드라마 같아요. 인간의 삶에서 가장 역동적인 시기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럼 지금부터 이 놀라운 여정의 지도를 함께 펼쳐볼까요?
네, 좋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해보죠. 우리가 이야기할 이 놀라운 변화의 시기, 즉 태어나서 2살까지를 전문가들은 영아기라고 부릅니다. 이게 정확히 어떤 의미인지부터 짚고 넘어갈게요.
여기 이 대비를 한번 보세요. 한쪽은 생존에 필요한 모든 것을 양육자에게 의존하는 무력한 신생아, 다른 한쪽은 스스로 걷고 생각하고 자아를 만들어가는 독립적인 유아. 이 둘 사이의 간극, 정말 어마어마한 도약 아닌가요?
그럼 이 놀라운 신체 발달은 대체 어떻게 일어나는 걸까요? 그냥 마구잡이로 크는 걸까요? 아니요, 그렇진 않습니다. 아주 흥미로운 세 가지 법칙이 숨어 있거든요. 자, 첫 번째 법칙은 두미 발달입니다. 이름 그대로 발달이 머리에서 시작해서 발끝으로 내려간다는 뜻이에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기들이 걷기 전에 목부터 가누잖아요. 바로 이 원리 때문입니다.
두 번째 법칙은요, 중심에서 말초로 발달한다는 겁니다. 발달이 몸의 중심부에서 시작해서 바깥쪽으로 뻗어나가는 거죠. 아기들이 처음에는 탈 전체를 휘두르다가 나중에야 손가락으로 작은 물건을 정교하게 집는 걸 보셨을 거예요. 바로 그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앞선 내용과도 이어지는데요. 바로 전체 운동에서 부분 운동으로의 발달입니다. 크고 투박한 움직임이 먼저 발달하고 그 다음에 작고 정교한 움직임이 가능해지는 거죠. 팔을 마구 휘젓던 그 움직임이 나중에는 크레용을 쥐는 섬세한 기술로 발전하는 것처럼요. 이 세 가지 원칙이 아기의 모든 움직임을 지휘하는 셈입니다.
이 발달 과정을 시간 순으로 한번 볼까요? 5개월쯤 되면 드디어 의도적으로 무언가를 꽉 쥐어요. 아주 중요한 순간이죠. 10개월이 되면 두 손과 팔을 이용해서 장난감을 정확히 조준해서 잡고요.
그리고 대망의 24개월, 그 유명한 아장아장 걸음마가 시작됩니다. 좀 비틀거리는 게 꼭 술 취한 사람 같아도 이건 정말 위대한 첫걸음이죠. 자, 이렇게 몸이 놀라운 속도로 발달하는 동안 아기의 머릿속에서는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을까요? 신체 발달만큼이나, 아니 어쩌면 그보다 더 경이로운 인지적 도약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만약 무언가가 눈에 보이지 않는다면 그건 여전히 존재하는 걸까요? 우리에겐 당연한 얘기지만 아주 어린 아기에게는 그렇지 않습니다. 장난감을 숨기면 뿅! 아기의 우주에서 그 장난감은 그냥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바로 이 지점이 엄청난 인지 발달의 출발선이 됩니다.
우리가 아기랑 하는 까꿍놀이 있잖아요. 그게 그냥 단순한 놀이가 아니에요. 사실은 세상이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한 아주 심오한 과학 수업이랍니다. 여기엔 아주 중요한 비밀이 숨겨져 있거든요.
그 비밀의 이름은 바로 대상영속성입니다. 눈앞에 보이지 않아도 대상이 계속 존재한다는 걸 이해하는 능력이에요. 엄마가 방을 나가도 우주에서 사라진 게 아니라는 걸 깨닫는 거죠. 이건 뭐 아기에게는 세상을 이해하는 방식 자체가 바뀌는 완전한 게임 체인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뇌가 이 대상영속성을 이해하기 시작하면 또 다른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바로 언어 능력이 말 그대로 폭발하는 거죠. 로켓처럼요. 9개월쯤 엄마, 아빠 한두 단어 하던 것이 두 돌이 되면 갑자기 200개, 300개가 넘는 단어로 엄마 깎아줘! 처럼 자기가 원하는 걸 정확하게 표현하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까지 몸과 뇌의 발달을 살펴봤죠? 이제 아기의 마음, 내면 세계로 들어가 볼 시간입니다. 여기서는 아주 큰 감정들이 싹트기 시작하고 아이의 인생 전체를 좌우할 가장 중요한 관계가 형성됩니다.
이 사회성 발달의 가장 핵심적인 개념은 바로 애착입니다. 주 양육자와 맺는 이 강력한 정서적 유대감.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하냐면요. 이게 앞으로 아이가 맺을 모든 인간관계의 기본 설계도, 즉 청사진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 중요한 유대감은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딱 한 단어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바로 신뢰죠. 아기가 배고프거나 무서워서 울 때 양육자가 일관되게 따뜻함과 보살핌으로 반응해주면 아기는 아주 근본적인 교훈을 얻게 됩니다. 아, 세상은 안전한 곳이구나. 나는 믿어도 되는구나 하고요.
그런데 재밌는 건 말이죠. 이 신뢰의 토대가 단단하게 쌓이고 나면 완전히 새로운 욕구가 꿈틀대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바로 자율성에 대한 욕구죠. 독립하고 싶은 마음이요. 그리고 이 욕구는 보통 모든 부모님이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듣는 한마디로 표현됩니다. 싫어! 내가 할 거야! 바로 이게 아이의 독립선언문인 셈이죠.
자, 이렇게 놀라운 여정이 펼쳐지는 걸 함께 지켜봤습니다. 그럼 여기서 아주 중요한 질문이 생기죠. 이 모든 과정에서 양육자의 역할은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가 어떻게 이 발달을 가장 잘 도울 수 있을까요?
결국 몇 가지 핵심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 아이의 요구에 민감하고 일관되게 반응해주는 것. 신뢰는 여기서 쌓입니다. 둘째, 아이가 보고 듣고 만질 수 있는 흥미로운 경험을 많이 제공해주는 거죠. 그리고 또 우리 아이만의 고유한 기질을 이해하고 존중해주는 것. 네, 배변훈련 같은 문제에 있어서도 그냥 기다려주고 아이가 주도권을 갖게 해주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결국 안정적인 유대감과 싹트는 독립성, 이 두 가지를 모두 지지해주는 환경을 만드는 게 핵심이에요. 우리는 영아 발달의 무엇과 어떻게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이야기는 결국 하나의 큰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만약 이 첫 2년이 정말 한 사람의 인생 전체를 떠받치는 기초공사라면 과연 우리는 가장 튼튼하고 좋은 재료를 사용해서 그 기초를 다져주고 있을까요? 한 번쯤 생각해 볼 문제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